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에 불특정인을 대상으로 벌어진 무차별 흉기 범죄와 살인 예고 글에 많은 사람들이 불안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나도 대상이 될 수 있다는 공포가 자칫 국민적 트라우마가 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도 제기되는데요. 어떻게 마음 건강을 돌볼 수 있을지 도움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정부 을지대병원 정신건강의학과의 오상훈 교수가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의정부 을지대학교 병원 정신과의 오상훈입니다.
예, 최근에 충격을 준 여러 무차별 범죄들에 대한 국민들의 불안감이 상당합니다. 사건들을 직접 목격한 경우가 아니어도 트라우마가 생길 수 있다고 하던데요. 실제 그렇습니까?
네, 생길 수 있습니다. 충격적인 일을 본인이 당하거나 본인이 직접 목격하지 않더라도 친한 지인이나 가족이 사고를 당했다는 소식을 접하는 것도 이제 트라우마가 될 수 있으며, 최근에는 SNS에 무분별하게 유포된 사진이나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트라우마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트라우마 여러 가지 반응 중에 주목해봐야 할 증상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하고요. 어떤 증상이 있을 때 좀 병원을 찾는 게 현명할지도 도움 말씀해 주시죠.
트라우마 반응들은 매우 다양하게 나타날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목격한 장면이 반복적으로 떠오르거나 또는 불안하거나 불면증이 새로 생겼다거나 또는 사소한 자극에도 깜짝깜짝 놀라는 그러한 증상이 있다면 우리는 주목해서 봐야 됩니다. 만약에 이러한 증상으로 일상생활이 어렵거나 아니면 이러한 증상이 한 달 이상 지속된다면 병원을 찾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 앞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진이나 영상을 보는 것만으로도 트라우마가 생길 수 있다고 하니 요즘에 뉴스 보는 것 자체가 겁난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좀 스스로 이 불안한 마음을 다스릴 수 있는 방법들이 있을까요?
네, 최근에 안타까운 사건들이 연이어 발생하면서 많은 국민들이 불안해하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불안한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적절한 휴식을 취하고 운동을 하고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서 몸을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미디어나 특히 SNS의 자극적인 게시물에 노출되는 것을 줄여야 합니다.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자신의 감정을 너무 억누르지 마시고 주변에 나를 이해해 줄 수 있는 가까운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도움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의정부 을지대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오상훈 교수였습니다.